뭔데? 나 준비가 안 됐다고. 뭐 하는 건데? <laughs> 아, 왜 내가 먼저 가? 안 돼. 어, 뭔데, 뭔데?
와우.
잠깐. 어, 나 이거 자신 없어. 뭐야? <laughs> 뭐냐고요?
운전이 되는 거였어? 어, 뭐야.
뭐야?
부스터네?
와, 아, 오, 오, 어?
와우. 와우, 와우.
아우, 나, 어, 근데 좀 재밌다.
오호. 약간 근데 어두운데 그 후레쉬 비추는 약간 효과가 되게 멋있다.
어.
오, 뭐야. 뭐야.
우와. 와, 와, 와. 오, 뭐야. 야, 이거 뭐야?
뭐야. 방금 치석 같은 거 무너졌는데?
오, 와우.
와우.
오, 이게 뭐야?
오, 뭐야.
어머, 뭐야?
굴뚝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야.
뭐야? 아니.
와.
아.